오천오백 조 바르셀로나 시작합니다. 팀 컬러는 짧은 패스와 볼 컨트롤이 올라갑니다. 호돈과 크루이프 둘 다 양발 자원입니다. 스피드 빠르고 골글 슈퍼 중거리 황금맛. 연계는 크루이프가 상당히 좋고 둘 다 커브도 상당히 잘 나와서 감아차기가 시원하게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헤더 플레이는 혼자 하는 헤더는 되지 않을까. 경합 헤더는 힘들더라도 몸싸움 빨간 맛은 찍힙니다. 두 명 다 아크로바틱. 호돈 천팔백 조, 크루이프 사백이십팔 조. 윙어는 네이마르와 뎀벨레. 뎀벨레는 팔 카로 업글 예정이라고 합니다. 둘 다 양발 자원에다가 스피드 빠르지. 중거리 플레이가 조금 서운해도 요정도 능력치는 중거리 차도 되죠. 짧패시와 크로스 커브 전부 다 황금 맛이고 둘 다 헤더 몸싸움은 안되고 스태미너 크게 문제 없고요. 네이마르 아크로바틱, 네이마르 오백이십 조, 뎀벨레는 칠십 조. 볼란치는 야야투레랑 칸셀로. 이 두 조합은 강력하죠. 스피드 빠르지, 중거리 시원하지, 패스 능력치 좋고 커브도 잘 나와서 감아차기 되지. 수비력을 보시면 수비도 든든하지. 두 명 다 chaser, 야야투레는 크로스 poacher까지. 야야투레 오백삼십 조, 칸셀로 오백칠십 조. 센터백은 텐센과 푸욜. 푸욜은 국화를 쓰셨네요. 스피드 너무 빠르고 짧게 긴 패스도 괜찮고 수비력도 꽉 차있는 두 명. 텐센은 파이터, 푸욜은 wild tackler의 chaser. 텐센 이백팔십 조, 푸욜은 사백삼십 조. 풀백은 그리말도랑 튀람. 튀람을 급여 삼십짜리를 가셨네요. 스피드 둘 다 너무 좋고 그리말도 중거리가 환상적이고 패스, 크로스, 커브도 둘 다 잘 나오네요. 수비력은 튀람이 괴물입니다. 두 명 다 chaser의 튀람은 wild tackler, 그리말도 백육십 조, 튀람은 오백칠십 조. 골키퍼는 페페레이나 급여 오짜리 십삼 카. 페페레이나 키컨에도 잘 못 막죠. 박스 안에서는 선방률이 조금 나오긴 하는데 저는 잘 못 막는 키퍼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백이십삼 조. 전술은 제거 전술 혁나브리 A의 일 번 복사하셨고 그럼 바로 인게임 출발합니다.
팀 상담 신청합니다.
Overwhelming, but I will wait forever, so you can come and get it. I don't understand it. I don't understand. You drive me crazy, but I still want you here. So just give me the call and I'll just pretend like that. I don't understand it, but you keep me together when
제트에이.
Baby, pray, pray, pray for me and for us. Baby, pray, pray, pray for me and for us. Baby, pray, pray, pray for me and for us.
오천조 바르셀로나 호나우두, 크루이프 헤더 플레이가 안 되는 거 빼고는 재밌습니다. 둘 다 스피드 나와서 계속 돌파하면 되고 중거리, 뭐 박스 마무리도 훌륭했고 네이마르, 뎀벨레도 양발이라서 패스 플레이 잘 되고 감아차기나 cutback 하는데 편했고 중원도 야야투레 칸셀루 이 두 조합은 추천드리는 조합이고 텐센 푸욜 수비 잘합니다. 그리말도는 빠른 스피드로 상대방 비벼주는 역할 잘했고 공격적으로도 빨랐고 그리고 튀람 공격 수비 다 잘합니다. 다 잘하는데 풀백에다가 급여 삼십짜리 오백조가 넘는 선수를 써야 될까라는 의문이 계속 생겼습니다. 여기 차라리 급여를 줄이고 키퍼를 올려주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던 바르셀로나였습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